연못에 얼음이 이렇게 얼었는데 지금 저 비단잉어도 돌아다니고, 비단잉어도 얼음 속으로 들어가네. 비단잉어도 돌아다니고 금붕어들도 지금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고, 아, 저쪽에 한 떼가 저쪽에 갔네. 금붕어는 저쪽에 한 떼로 저 위로 가 있네. 음, 토종붕어들은, 토종붕어들은 싹 밑에 깔려갖고 돌아다니네. 음, 엄청 많은데? 내가 떠드니까 저쪽으로 도망가는 거 봐. 음. 근데 이게 비쳐가지고 잘 안 찍히는 것 같아. 많이 나타나긴 많이 나타났는데. 어, 봄에는, 봄에는 그 제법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엄청 많은데 저 정도면. 음, 이게 이상하게 날씨가 추우니까 이 연못 밑이 잘 보여. 이게 연못이 샘이라서 이 물이 따뜻해 가지고 아마 좀 돌아다니는 것 같아. 그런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차면은 왠지 무슨 과학적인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물이 조금 맑아지면서 에, 많이 보이네. 잘 보이네. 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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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봄에는, 어, 저 녀석 저리 가네. 봄에는, 에, 통발을 집어넣으면은, 통발, 지난번에 통발을 넣어가지고 얼만큼 사나 살펴봤는데, 큰 거는 안 잡히더라고. 새끼손가락만한 것만 잡히고, 어, 통발을 넣어서 봄에는 좀 큰 통발을 넣어가지고 봄에는, 에, 잡아봐야 되겠다. 그리고 예상한 대로 미리 계획한 대로 토종붕어는, 토종붕어는 토종붕어 매운탕 찜을 한번 해 먹어야지. 음. 그래, 겨울 동안 잘 자, 겨울 동안 잘 자라고, 에, 네. 날씨면 이거 왜 자꾸 화면이, 날씨가 따뜻해지면은 다시 이, 이, 보기로 하자. 하하하하.